안녕하세요. 급등 종목만 알려주는 추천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. 오전 11시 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자, 어젯밤에 이 CPI 발표가 있었죠. 이 CPI 발표로 인해 급등이 나오긴 했지만 독일 정부 비트코인 매도로 인해서 다시금 이 상승의 힘을 잃은 시장이었는데요. 자, 이러한 시장에서는 어떻게 이 수익을 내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6월 11일 어제였죠. 이 제가 직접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타이코인데요. 자, 아주 정확하게 이 목표가 이상의 급등이 나오면서 이 타이코 수익 챙겨드렸는데요. 자, 이런 타이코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아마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고충이 매우 많으실 텐데요. 저 또한 예전에 그랬으니까요. 자, 왜냐하면은 이 현업도 이어가셔야 되고요. 그리고 바쁜 와중에 차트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을 못하는 거는 당연합니다. 자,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시장 대응법까지 추천 정보방에서 자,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지금이라도 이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셔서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랄게요. 자, 제 시청자분들 한해서는 뭐 비용 요구 이런 거 절대 안 하고요. 자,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들어오셔서 지금 보신 이러한 수익들이 실제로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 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렇다면은 이 주말을 대비한 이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폴리메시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이 1000원 고점 부근에서 이 길어진 조정으로 인해 가격이 이 3분의 1 수준으로 내려온 상황인데요. 자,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. 이 4월 말 고점을 만들며 올라갔을 때 나와 있는 이 차익 실현에 대한 매도 물량만이 약간 보일 뿐이죠. 자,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차츰차츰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이실 텐데요. 제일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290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이 상승 추세 전환점이 되어준 모습인데요. 자, 지난 데이터를 보시게 되더라도 정확하게 290원 매물대 지지 이후에는 꾸준하게 500원 매물대를 넘어서 710원 매물대까지 폭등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제 추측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 차트에 나와 있는 실제 근거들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지금의 자리 또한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 가격을 500원까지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한 자리인 거죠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폴리메시 보유자들의 물량이 쌓인 구간이 500원에서 710원, 이 박스권 안쪽에 제일 많은 물량이 쌓여 있습니다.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위쪽 매물대 가지고 있는 홀더들이 그대로 지켜볼까요? 그렇지 않겠죠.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이 290원 매물대까지 하방을 열어두시고요. 이 분할 매수로 시장을 대응을 하실 경우 500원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500원에서 710원 이 사이 박스권 부근에서 부분 익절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710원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에는 잘 보세요. 2021년도 이후부터 꾸준하게 이 1000원 매물대 이상까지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거죠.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지금 이 349원 부근에서 290원까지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리고 1차적으로는 분할 익절 진행할 거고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주요 매물대인 710원에서 또 한번 2차 분할 익절, 그리고 최종적으로 전고점 부근인 1000원까지 이 엄청난 수익을 다 발라먹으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주식 시장과 다르게 24시간 365일 주말에도 쉬지 않고 돌아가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은 이렇게 꾸준한 대응을 이어가기가 매우 어려우실 거예요. 자, 특히 이 영상만 보고 투자를 따라 하시는 분들 그냥 뭐 업비트, 빗썸 이런 거래소에 기부하는 거가 다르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직접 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주말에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실시간 시장 대응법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이번 주 주말 연휴도 편하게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종목은 폴리메시였고요. 지금까지 코인은 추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